자, 오늘은 티볼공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두꺼운 가죽으로 된 글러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공을 던지지 않는 왼손에 끼워줄 것인데요. 장갑 끼듯이 끼워주면 됩니다. 엄지손가락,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하나씩 손가락에 끼워주고요. 공이 오는 순간 손가락을 오므립니다. 손가락 끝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글러브를 닫아줍니다. 공이 들어올 때 글러브를 닫아주세요. 타이밍 맞춰서요. 이때 손바닥 부분이 맞으면 공이 튀어나올 수 있어요. 조금 위에 포켓 부분으로 공을 받아줍니다. 자, 이제 글러브로 공 받는 방법. 일. 공이 글러브에 들어올 때까지 끝까지 바라본다. 이. 손바닥 쪽이 공을 향한다. 손등이 공을 향하면 안됩니다.
Nope. Nope.
손바닥 쪽이 공을 향해서 타이밍 맞춰서 글러브를 닫아줍니다. 삼. 몸의 중앙에서 공을 잡는 것이 좋고 던지는 손으로 공을 덮어줍니다. 사. 공이 오는 방향에 따라 글러브의 방향을 조절한다. 여기는 허리 위쪽, 왼쪽, 오른쪽, 허리 아래, 몸 가운데 정면. 땅볼 잡는 방법. 일. 발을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벌린다. 발을 좁게 서서 잡는 경우.
Nope.
이. 엉덩이가 무릎 높이 정도 되도록 자세를 낮춘다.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허리만 숙여 잡는 경우.
Nope.
삼. 글러브로 공을 잡으며 오른손으로 덮어준다. 오른손으로 덮어주지 못하고 손이 따로 있는 경우.
Nope.
사. 발끝보다 앞에서 땅볼을 잡는다. 발끝 위치 또는 발끝보다 뒤에서 잡는 경우.
Nope.
높이 뜬 공 잡는 방법. 일. 글러브를 위로 올려서 얼굴 앞에서 공을 잡습니다. 이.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주고 발을 가볍게 넓혀줍니다. 삼. 공을 글러브로 잡은 후 오른손으로 글러브 옆을 받쳐줍니다. 사. 글러브로 공을 가리면 안됩니다. 얼굴 약간 왼쪽에서 잡습니다. 두 명이 연습하는 방법. 마주보고 서로 땅볼로 굴려주고 잡기. 마주보고 뜬공 주고받기. 움직이면서 받는 연습. 왼쪽, 오른쪽 방향으로 땅볼, 뜬공 주고받기. 여러 방향으로 이야기해주면서 주고받기. 뜬공, 왼쪽, 오른쪽, 몸 가운데, 아래쪽, 땅볼. 혼자 연습하는 방법. 벽에 던져서 나오는 땅볼을 잡는 연습.
벽에 던져서 나오는 땅볼을 움직이면서 잡는 연습. 왼쪽, 오른쪽. 위로 공을 높이 던져서 뜬 공 잡는 연습. 오늘은 티볼 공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